아까 제가 정말 큰그 배우로서의 위로를 느꼈다고 한그 장면인데요. 어, 어떻게 보면 제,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저희 영화를 통해서 제가 가장 특별하고 소중하게 기억하는 바로 그 지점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우리 사진에서 보면 지금 정은 씨가 굉장히 깊이인 배우로서의 모습도 있지만 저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이거든요. 너무 그렇죠. 네. 근데 이제, 음, 어떻게 보면 영화 종부에, 어, 순천댁과 어 현수가 만나는 장면이 있어요. 새로운 진실을 대면하게 됐고, 확인하는 과정인데, 어, 아침 일찍, 바닷가에서 부두가에서 촬영을 했죠. 그래서 아, 정은 씨 얼굴이 너무 보고 싶었고 순천댁을 만나고 싶기도 했고 어, 이 감정이 이제 이신 자체가 너무 중요했어요. 그래서 음, 정은 씨랑 어떻게 이 신을 정말 잘 해나갈 수 있을까 해서 어, 정은 씨를 만나러 걸어가고 있었어요. 근데 저쪽에서 순천댁으로 이제 다 준비가 된 정은 씨가 이렇게 걸어오는데 어 근데 이렇게. 정은 씨를 보고 있는데, 그냥 그 순간, 정말 순천댁이 걸어오는 것 같은 느낌을 느꼈어요. 근데 저희가 촬영도 아니었고, 심지어 리허설도 아니었는데, 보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. 근데 가까이서 온 정은 씨도 울고 있었어요. 저는 그 순간의 경험은 아마, 음, 제가 정말 배우를 그만두더라도, 정말 평생 잊지 못할, 어, 너무 서정적이지만 강렬한 경험이었던 것 같고 어, 지금도 생각만 해도 왠지 좀 울컥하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정은 씨랑 우리 가까이 있을 때 그냥 손잡고 뭐, 계속 울었어요. 음. 촬영 전에 근데 음, 그냥 그 느낌이 온전히 영화 속에 이 작품 속의 인물 간으로 마주한 상황이기도 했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이정은이라는 인간과 제가 만난 것 같은 그런 굉장히 묘한 일치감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이미 이정은 씨가 저쪽에서 걸어 오는데 그냥 춘천댁의 삶을 담고 오는 네, 순천댁이 네, 오고 순천댁이 있더라고요. 댁이 걸어오고 있는 거죠. 이정은 씨가까이온 이정은 씨도 눈물을 글썽였다라는 건 이미 김혜수 씨의 마음을 느꼈다는 건데요. 아, 네, 저한테도 음. 되게 중요한 순간이었는데. 그 사람이 왜 거기에 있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똑같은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배역으로서나 또 배우에 대한 마음이 통하는 순간, 저도 사실은 컷이 여러 번 가다 보면 사실은 뭐 되게 감정들이 여러 가지로 남겨지게 되는데, 그 잔상들이 계속 기억에 많이 남아요. 저도 굉장히 중요한 촬영이었고, 사실은 이 영화를 선택해서. 김혜수라는 배우와 제가 같이 이렇게 교감할 수 있는 장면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평생을 갈것 같은 음, 어... 순간이었습니다. 어... 감사해요 감독님.